북한과의 미사일 역량 격차 더욱 벌릴 것. 제임스 앤더슨 미국 국방부 정책 담당 차관 대행은 십 일 현지 시각 미국은 최대 위협인 러시아와 중국 외에 불량 국가인 북과 이란의 미사일 개발을 걱정하고 있다고 밝혔다. 데니얼 카블러 미육군 우주 및 사미사일 사령관은 사드와 패트리엇의 통합이 거의 완성 단계에 이른 만큼 이를 필요로 하는 다른 모든 통합전투사령부에도 확대 적용할 방침이라고 말했다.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인 사드는 중단거리 탄도미사일로부터 군병력과 장비, 핵심 시설을 방어하는 데 사용되는 지대공 미사일로 최대 사거리는 이백 킬로미터, 최대 요격 고도는 백오십 킬로미터로 알려져 있다. 패트리엇 미사일은 공군기지 등 특정 주요 군사시설을 방어하는 미사일로 고도 십에서 이십 킬로미터의 탄도미사일과 항공기 등을 요격한다. 미국은 경북 성주군 성주 골프장에 사드 한 개 포대를 배치하고 주한미군 기지에 패트리엇 포대를 배치해놓고 있다. 앤더슨 대행 등은 이날 국방전문 매체 디펜스 뉴스가 주최한 화상회의에서 이들 나라들이 모두 미사일의 종류와 수량을 늘리고 있다며 이같이 밝혔다. 앤더슨 대행은 북한과 이란이 어떤 신형 무기를 개발하든 미국은 현재의 역량 격차를 더욱 벌려 우위를 점하는 것을 목표로 미사일 방어 전략을 추진하고 있다면서 현재의 우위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미국은 항상 선두에 설 수 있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추진 중이라고 설명했다. 앤더슨 대행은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다층적 미사일 방어를 보장하는 것이 핵심이라면서 올해 말까지 진행할 예정인 에스엠 쓰리 블록 투 에이 저고도 방어 요격 실험을 거론했다. 존 힐 미사일 방어청장은 핵심 사업으로 미국 본토 방어용 에프티엠 사십사 실험과 확장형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 개발, 사드와 패트리엇 체계의 통합 실험들을 소개했다. 이 모든 종류의 방어체계는 전영역 합동지휘 통제에 연계되도록 추진 중이라고 그는 설명했다. 전영역 합동지휘 통제 연결은 다양한 시간대에 있는 전세계 미군 정부사령부를 효과있게 지휘할 수 있게 하며 향후 미사일 방어 전략에서 핵심 요소라고 말했다. 에프티엠 사십사 실험은 멀리 떨어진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이지스함의 요격기로 격추시키는 게 핵심이다. 미사일 방어청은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하와이를 겨냥한 상황을 상정한 에프티엠 사십사 실험에서 위성으로 미사일의 비행 경로를 추적한 뒤 이지스함에서 발사하는 에스엠 쓰리 블록 투 에이로 요격하는 실험을 올가을할 예정이다. 또 사드와 패트리엇 체계의 통합성 실험은 사드의 레이더 탐지 범위가 훨씬 넓은 특성을 활용해 패트리엇 미사일로 요격할 수 있도록 해 사드의 작전 운용 반경을 확대하는 게 핵심이다. 이 실험은 북한의 진화하는 탄도미사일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 빈센트 브룩스 전 한미연합사령관이 재직 시절 요청한 것으로 국방부는 올해 실험을 끝내고 내년에 한반도에서 통합을 완료할 방침이다.
카블러 사령관은 이날 사드와 패트리엇 체계 통합은 특정 전구사령관의 요청에 따라 진행됐지만 향후 모든 통합전투사령부에 확대 적용할 방침이라고 말했다. 카블러 사령관은 당초 한반도에서의 전장 요구 사안을 충족하기 위해 실험을 진행했지만 역량이 거의 완성 단계에 이른 만큼 이를 필요로 하는 다른 모든 통합전투사령부에도 확대 적용할 방침이라고 덧붙였다. 특히 사드와 패트리엇 체계가 모두 배치되어 있는 통합전투사령부가 우선 확대 적용 대상이 될 것이라고 카블러 사령관은 설명했다. 유튜브 채널 이십사 에이치 밀리터리 본 포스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댓글로 관심 표현해주세요. 김정은 잘린 장성택의 머리를 가슴에 얹어 전시했다. 트럼프 미 대통령 밥 우드워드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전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고모부 장성택을 처형한 뒤 참수된 장성택의 시신을 북한 간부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전시했다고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밝힌 것으로 전해졌다. 당시 장성택의 시신은 북한 고위 관리들이 다니는 건물의 계단에 놓였으며 그의 잘린 머리는 가슴 위에 얹어져 있는 상태였다고 트럼프 대통령은 부연했다. 십일 일 현지 시각 에이에프피 통신은 오는 십오 일 정식 출간 예정인 워터게이트 특종기자 밥 우드워드의 신간 격노 발췌본을 보도했다. 여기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김 위원장에게 들었다는 장성택 처형 이야기가 담겼다. 이 발췌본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우드워드와의 인터뷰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내게 모든 것을 말한다. 모든 것을 말했다며 김 위원장으로부터 들었다는 장성택 처형 내용을 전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는 고모부를 죽였고 그 시신을 계단에 두었다고 했다. 에이에프피는 트럼프 대통령이 말한 계단이 북한 고위 간부들이 사용하는 건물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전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어 장성택의 머리는 잘렸고 이는 가슴 위에 놓였다고 덧붙였다. 김정은 위원장은 의도적으로 다른 북한 고위 간부들이 볼 수 있도록 잔인하게 처형된 장성택의 시신을 전시한 것으로 보인다. 김일성의 사위이자 김정은의 고모부인 장성택은 김정일 집권 시절 북한 핵심 실세였고 김정은 집권 초기에도 후견인 역할을 하는 등 사실상의 북한 권력 이인자였다. 그러나 장성택은 이천십삼 년 십이월 처형됐다. 그에게는 반당 종파행위, 경제적 부정부패, 문란한 사생활 등의 죄목들이 적용됐다. 당시 장성택이 처형되기 전 찍힌 사진이 북한 기관지 노동신문을 통해 공개됐는데 사진 속 장성택은 손이 묶인 채 젊은 군인 두 명에게 붙들려 힘없이 고개를 늘어뜨리고 있다. 군인 가운데 한 명은 장성택의 목을 눌러 강제로 고개를 숙이게 하고 있다. 그의 몸 상태는 수척해 보였고 특히 그의 눈가 주변과 양손은 검푸른빛과 갈색빛을 띠고 있어 고문과 폭행이 있었던 것이 아니냐는 추측을 낳았다. 그동안 장성택이 고사포, 비행기 공격용포로 처형된 것으로 알려졌지만 처형 방식이 정확히 어땠는지는 확인되지 않았다. 그의 시신이 전시됐다는 보도도 나온 바 없다. 에이에프피는 트럼프 대통령의 언급은 김정은 위원장과의 친밀함을 보이려는 의도로 풀이되는데 이는 장성택이 참수됐다는 사실을